안녕하십니까, 박사입니다. 이번 러우전에서 드러나고 있는 것은 러시아 무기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강력하고 내구성, 생존성 면에서 탁월하다는 점입니다. Su-25 지상 공격기의 경우 휴대용 미사일에 맞아 엔진에 불이 붙은 채로 무사히 귀환해 세계를 깜짝 놀라게 했는데 공격 헬기 까모프 오십이 앨리게이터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요즘 종횡무진으로 우크라이나군을 초토화시키고 있는 까모프 오십이는 전장에서 최상위 포식자입니다. 유월 십구일에는 까모프 오십이 공격 헬기가 꼬리 날개가 떨어져 나간 채로 비행해 기지에 무사 귀환하는 모습이 포착됐습니다. 꼬리 날개가 피격돼 없어졌지만 나는 데는 아무 문제가 없었습니다. 까모프 오십이의 특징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까모프 오십이는 꼬리 날개에 보조 로터가 없습니다. 주 로터는 Coaxial 방식으로 두 개의 로터가 서로 반대 방향으로 회전하면서 양력을 얻고 방향을 조절합니다. 서방식 헬리콥터보다 비행이 훨씬 자유롭고 다양합니다. 그 자리에서 삼백육십 도 선회도 가능합니다. 측면으로 거의 평행 이동도 할 수 있습니다. 여러 묘기와 같은 비행을 할 수 있습니다. 까모프 오십이와 달리 서방제 헬리콥터는 꼬리날개에 보조 로터가 있습니다. 이게 파손되면 동체는 중심을 잃고 바로 추락합니다. 까모프 오십이는 날아다니는 전차라고 부를 정도로 방어력도 뛰어납니다. 캐노피는 방탄 유리로 되어 있고 조종석 부위는 강화 장갑판으로 둘러쳤습니다. 까모프 오십이는 일주일 전 우크라이나군이 발사한 휴대용 미사일을 열여덟 발이나 jamming으로 무력화시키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적외선을 발사해 날아오는 적 미사일이 길을 잃도록 만들거나 엉뚱한 방향으로 유도하는 방식입니다. 까모프 오십이는 나토의 기갑 전력을 부수는 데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표적을 획득해 지상의 지휘센터에 송신하면 지휘센터는 다시 이 정보를 뒤따라오는 다른 헬기에 송신합니다. 까모프 오십이는 최고속도 시속 삼백 킬로미터, 순항속도 시속 이백육십 킬로미터, 이륙 중량은 십이 점 이 톤, 무기 적재량은 이 점 구 톤에 달합니다. 조종석 디스플레이 창에는 날개 아래 무기가 주렁주렁 달려있는 게 표시됩니다. 가장 기본적인 기관포부터 팔십 밀리미터 무유도 로켓, 두 가지 종류의 대전차 미사일, 휴대용 대공미사일 이글라를 헬기 규격에 맞춘 것까지 하늘을 나는 무기고입니다. 대전차 유도 미사일로는 사정거리 오 점 팔 킬로미터에 아타카가 열두 발이나 장착됩니다. 팔백 밀리미터의 복합 장갑을 관통할 수 있어 브래들리 정도는 아주 쉽게 파괴할 수 있습니다.
아타카에 더해 그보다 더 강력한 대전차 미사일 비흐르도 열두 발이나 무장하고 있습니다. 비흐르는 사정거리가 무려 팔 킬로미터입니다. 게다가 관통력도 엄청나 일 미터의 복합 장갑을 관통합니다. 파괴하지 못할 전차가 없습니다. 휴대용 대공미사일을 개조한 이글라 S도 네 발을 갖추고 있습니다. 사정거리가 오 점 이 킬로미터로 적 헬기나 다른 종류의 항공기와도 교전할 수 있습니다. 까모프 오십이는 기동성, 공격력, 방어 능력에서 현존하는 세계 최강의 공격 헬기입니다. 람보에서 실베스타 스탤론이 알피지로 러시아제 헬기를 쏘아 떨어뜨리지만 그것은 영화일 뿐입니다. 전투기도 탑건에서만 미제가 러시아제보다 우월합니다. 끝으로 블라디보스톡에서 있었던 까모프 오십이와 자동차의 경주 영상을 감상해 보시겠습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